솔직히 저도 진짜 많이 먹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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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 진짜 완전, 진짜 완전, 동생 진짜 완전, 동생 진짜 완전, 동생 진짜 완전, 동생 진짜 완전, 그 동생 진짜 완전, 그 동생 진짜 완전, 동생 진짜 완전 버리세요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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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세요 그냥. 버리세요 그냥. 이거 버리세요 그냥. 이거 버리세요 그냥. 이거 버리세요 그냥. 버리세요 그냥.
결혼을 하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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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을 하고도
가 밤, 가 밤, 가 밤, 밤, 가
야 짜라나야 짜라나 야 짜라나야 짜라나 야 짜라나야 짜라나 짜라나야 짜라나 야 짜라나야 짜라나 야 짜라나야 짜라나 짜라나야 짜라나 짜라나야 짜라나.
Incredible from Mister Phillips, Mister Phillips, Mister Phillips, Mister Phillips, Mister Phillips, Mister Phillips, Mister Phillips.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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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죽겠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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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동민이라고 죽겠는데 동민이라고 죽겠는데 죽겠는데.
내가 동문이라고 그렇게 지죽했는데 그렇게 지죽했는데 내가 동문이라고 그렇게 지죽했는데 내가 동문이라고 그렇게 지죽했는데 내가 동문이라고 그렇게 지죽했는데 내가 동문이라고 그렇게 지죽했는데 동문이라고 그렇게 지죽했는데 동문이라고 그렇게 지죽했는데 그렇게 지죽했는데
티백이 씨발 거의 티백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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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백이 씨발 거의 티백이야.
대가리 자른 거 봐라 이거 그냥 니는 그름 대가리 자른 거 봐라 이거 그냥 니는 그름 대가리 자른 거 봐라 이거 그냥 니는 그름도 안- 대가리 자른 거 봐라 이거 그냥 니는 그름도 안 대가리 자른 거 봐라 이거 그냥 니는 그름도 안 대가리 자른 거 봐라 이거 그냥 니는 그름도 안 될 것 같아. 대가리 자른 거 봐라 이거 그냥 니는 그름도 안 될 것 같아. 대가리 자른 거 봐라 이거 그냥 니는 그름도 안 될 것 같아. 대가리 자른 거 봐라 이거 그냥 니는 그름 대가리 자른 거 봐라 이거 그냥 니는 그름도 안 될 것 같아. 대가리 자른 거 봐라 이거 그냥 니는 그름도 안 될 것 대가리 자른 거 봐라 이거 그냥 니는 그름도 안
아파 씨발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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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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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파 아파 씨발 아파 아파 씨발 아파 아파 씨발 아파.
또 살아! 왜 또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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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살아! 저 새끼 잡으라니까! 야, 저 새끼가 문제라니까! 저 새끼 잡으라니까! 야, 저 새끼가 문제라니까! 잡으라니까! 야, 저 새끼가 문제라니까! 야, 저 새끼 잡으라니까! 야, 저 새끼가 문제라니까! 저 새끼 잡으라니까! 야, 저 새끼가 문제라니까! 야, 저 새끼 잡으라니까! 야, 저 새끼가 문제라니까! 저 새끼 잡으라니까! 야, 저 새끼가 문제라니까! 잡으라니까! 야, 저 새끼가 문제라니까! 야, 저 새끼 잡으라니까! 야, 저 새끼가 문제라니까! 야, 저 새끼 잡으라니까! 야, 저 새끼가 문제라니까! 야, 저 새끼 잡으라니까! 야, 저 새끼가 문제라니까!
You fucking shoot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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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fake motherfucker! Fake motherfucker! Motherfucker! Fake motherfucker! Fucker! Motherfucker! Fake motherfucker! Fake motherfucker!
Give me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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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me the. Can't fucking hustle a hustler. Fucking hustle a hustler. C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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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ing hustle a hustler. You can't fucking hustle a hustler. Can't fucking hustle a hustler. Can't fucking hustle a hustler. You can't fucking hustle a hustler. Or a fucking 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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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 a fucking ounce.
굉장히 습하니까 굉장히 습하니까 에어 굉장히 습하니까 에어 굉장히 습하니까 에어 굉장히 습하니까 에어 굉장히 습하니까 에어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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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인분 가져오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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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고추 잡채 고추 빼고 잡채만 가져와. 말 말고 고추 잡채 고추 빼고 잡채만 가져와. 말 말고 고추 잡채 고추 빼고 잡채만 가져와. 고추 잡채 고추 빼고 잡채만 가져와. 반말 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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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잡채 고추 빼고 잡채만 가져와. 말 말고 고추 잡채 고추 빼고 잡채만 가져와. 고추 잡채 고추 빼고 잡채만 가져오라고. 잔말 말고 고추 잡채 고추 빼고 잡채만 가져오라고. 잔말 말고 고추 잡채 고추 빼고 잡채만 가져오라고. 말고 고추 잡채 고추 빼고 잡채만 가져오라고. 말 말고 고추 잡채 고추 빼고 잡채만 가져오라고. 잔말 말고 고추 잡채 고추 빼고 잡채만 가져오라고. 잔말 말고 고추 잡채 고추 빼고 잡채만 가져오라고. 말 말고 고추 잡채 고추 빼고 잡채만 가져오라고. 잔말 말고 고추 잡채 고추 빼고 잡채만 가져오라고. 잔말 말고 고추 잡채 고추 빼고 잡채만 가져오라고. 잔말 말고 술 꺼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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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말 말고 나 바닥에 침 뱉을 거니까 닦을 준비해. 잔말 말고 나 바닥에 침 뱉을 거니까 닦을 준비해. 잔말 말고 나 바닥에 침 뱉을 거니까 닦을 준비해. 잔말 말고 나 바닥에 침 뱉을 거니까 닦을 준비해. 말고 나 바닥에 침 뱉을 거니까 닦을 준비해. 잔말 말고 나 바닥에 침 뱉을 거니까 닦을 준비해. 잔말 말고 나 바닥에 침 뱉을 거니까 닦을 준비해. 잔말 말고 나 바닥에 침 뱉을 거니까 닦을 준비해. 말 말고 나 바닥에 침 뱉을 거니까 닦을 준비해.
다섯 시엔 시끄러 시끄러 다섯 시엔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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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시엔 시끄러 다섯 시엔 시끄러 시끄러 다섯 시엔 피곤한지 생각해 본 적 있어? 그러는 넌 그 사람들이 진짜로 왜 피곤한지 생각해 본 적 있어? 그러는 넌 그 사람들이 진짜로 왜 피곤한지 생각해 본 적 있어? 그러는 넌 그 사람들이 진짜로 왜 피곤한지 생각해 본 적 있어? 그러는 넌 그 사람들이 진짜로 왜 피곤한지 생각해 본 적 있어? 그러는 넌 그 사람들이 진짜로 왜 피곤한지 생각해 본 적 있어? 그러는 넌 그 사람들이 진짜로 왜 피곤한지 생각해 본 적 있어? 그러는 넌 그 사람들이 진짜로 왜 피곤한지 생각해 본 적 있어? 그러는 넌 그 사람들이 진짜로 왜 피곤한지 생각해 본 적 있어? 그러는 넌 그 사람들이 진짜로 왜 피곤한지 생각해 본 적 있어? 그러는 넌 그 사람들이 진짜로 왜 피곤한지 생각해 본 적 있어? 그러는 넌 그 사람들이 진짜로 왜 피곤한지 생각해 본 적 있어?
오태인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네, 오태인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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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태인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태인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 오태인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 오태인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